혹부리 할아버지. 옛날에 턱에 커다란 혹이 달린 마음씨 착한 혹부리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산에서 나무를 해다 팔며 어렵게 생계를 꾸렸죠.
혹부리 할아버지다! <laughs> 혹 좀 보래요. <laughs>
<laughs> 아, 그놈들.
혹부리 할아버지는 턱 밑에 커다란 혹 때문에 늘 놀림거리가 되었답니다. 어느 날 혹부리 할아버지가 나무를 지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천둥이 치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혹부리 할아버지는 큰 나무 아래로 비를 피했어요.
아, 아, 이거 비가 그치면 내려가야겠구나.
혹부리 할아버지는 나무에 기대 빗소리를 들으며 깜빡 잠이 들었어요. 바람소리에 깜짝 놀라 잠에서 깬 혹부리 할아버지는 이미 해가 져 마을로 내려갈 수가 없었어요.
아유, 이런, 내가 잠을 너무 오래 잤나 보네. 잠잘 곳이나 찾아봐야겠다.
할아버지는 잘 곳을 찾아 산길을 걸었어요. 한참을 산속을 헤매던 할아버지는 허물어져가는 오두막집을 발견했어요.
혹시 누구 계시오?
안에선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어요.
하, 빈집인가 보구나. 오늘 밤은 여기서 자야겠다.
혹부리 할아버지는 잠을 자려 했지만 동물들의 울음소리와 문짝이 바람에 덜컹대는 소리에 잠이 들 수가 없었어요.
혼자 있으니까 왠지 무서운데? 노래나 한 자락 불러야겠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온 누리를 비친 달아, 저 달맞이 노래하여 밤새도록 즐겨보세.
바로 그때였어요. 산속 어둠 속에서 번쩍거리는 불덩이들이 집을 향해 날아오기 시작했어요. 혹부리 할아버지는 얼른 방 안으로 숨어서 문틈 사이로 밖을 내다보았어요. 마당으로 몰려든 불꽃들은 하나둘 도깨비로 변했어요.
아, 아이, 도, 도, 도깨비잖아.
혹부리 할아버지는 말로만 듣던 도깨비를 보고 무척 놀랐어요.
다 모였나?
예, 대장.
네, 대장.
음. <laughs> 우리는 춤과 노래를 좋아하는 멋쟁이 도깨비들. 오늘 밤에도 신나게 놀아보자.
도깨비들은 마당을 빙글빙글 돌면서 흥겹게 노래를 불렀어요. 도깨비들의 노랫소리에 혹부리 할아버지는 무서움도 잊고 절로 흥이 났어요.
<laughs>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다.
흥이 난 혹부리 할아버지는 도깨비들의 노래를 따라 불렀어요.
응? 감히 도깨비들의 노래를 따라 부르다니. 누구냐? 당장 나와라!
혹부리 할아버지는 너무 무서워 대장 도깨비 앞으로 엉금엉금 기어갔어요.
야, 아니, 나, 나, 나는 노래를 아주 잘하는 나무꾼이라오. 절로 흥이 나서 나도 모르게 그만 노래를 불렀습니다요. 영감이 노래를 잘 부른다고? 그렇다면 어디 한 곡 불러봐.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혹부리 할아버지의 노랫소리를 들은 대장 도깨비는 할아버지의 노랫소리가 탐이 났어요.
이봐, 영감. 도대체 어디서 그런 좋은 노랫소리가 나오는 거지? 혹시 그 커다란 혹에 노랫소리가 들어있어?
혹부리 할아버지는 대장 도깨비가 자신의 노래를 부러워한다는 것을 눈치챘어요.
아, 아, 아닙니다. 아, 이건 그냥 혹입니다요. 이봐, 영감. 이 자루를 줄 테니까 그 노래주머니를 우리에게 파시오.
도깨비들은 방망이를 휘둘러 감쪽같이 혹을 떼어가지고 떠났어요.
아, 아니, 이게 웬일이냐. 혹도 떼고 보물도 얻다니. 도깨비들이 잘 속는다더니 그 말이 사실이었구나. <laughs>
혹부리 할아버지는 혹도 떼고 보물도 얻어 하루아침에 큰 부자가 되었어요. 옆마을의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는 혹부리 할아버지가 혹을 떼고 부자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심통이 났어요.
아이고 배야. 나도 이대로 있을 순 없지. 혹도 떼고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도깨비쯤이야 무섭지 않지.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는 산속 오두막집으로 찾아갔어요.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는 도깨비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쥐어짜내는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 노랫소리에 도깨비들은 배를 잡고 웃었어요. 도깨비들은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를 밧줄로 꽁꽁 묶어 대장 도깨비 앞으로 끌고 갔어요.
이놈! 너도 우리에게 혹을 팔러 왔느냐? 그렇소. 제 노래주머니는 아주 좋답니다. 우리가 또 속을 줄 아느냐? 저번에 뗀 혹도 이놈에게 붙여주거라.
도깨비들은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의 턱에 혹을 철썩 붙였어요.
<laughs>
그리고는 큰 소리로 웃으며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란 말이냐. 혹 떼러 왔다가 혹 하나를 더 붙여가는구나. <laughs>
욕심쟁이 혹부리 할아버지는 혹을 하나 더 붙이고서야 자신의 지나친 욕심을 후회했어요. 이처럼 위기에서 현명하게 대처했던 착한 혹부리 영감은 큰 복을 받고 욕심만 앞세웠던 혹부리 영감은 벌을 받게 되었다는 교훈적인 메시지가 담긴 재미난 전래동화랍니다.